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는 어, 류하 오세호 선생님의 어, 발명 채비인 신기술 채비인 플라즈마 미사일 투를 가지고 루어낚시 채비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게 어, 플라즈마 미사일 투 채비입니다. 요 편대 채비인데 이 상태에서 요거를 어, 민물에서는 배스낚시, 바다에서는 우럭, 광어낚시 요 정도로 어, 사용할 수 있는 채비로 한번 제가 결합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기본 편대에다가 어, 하단에 싱커와 위에 요 바늘에 이제 웜을 달아 보겠습니다. 싱커는 어, 무게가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제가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삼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 저는 요 무게를 가장 선호합니다. 실제로 원투 낚시를 즐기실 경우에는 오십 그램 이상, 뭐 심지어 뭐 칠십 그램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다 자기의 그 어떤 로드의 그 채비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제가 그동안 사용해 본 결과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가 원투와 루어로, 어, 공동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일단은, 어, 제가 가장 선호하는 삼십 그램, 삼십 그램하고 삼십오 그램 있는데 삼십 그램으로 결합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밑에 채비를 보시면은 밑에 이 편대 자체에 클립이 있습니다. 이 클립에 그대로 요 탄두의 고리에 결합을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스냅, 스냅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편리하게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누워 있지만 실제로 물에 들어가면은, 어, 하단에는 싱커가 달려 있어 가지고 그리고 위에는 부력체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런 형태로 채비가, 어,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늘이 이 부력체 때문에 바닥에 닿지 않고 떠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밑걸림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 채비를 투척 시에 밑걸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떠한 채비를 던져도 그 지형에 따라서 밑걸림은 카운트다운 후 바로 발생합니다. 허나 이 채비를 사용하시면은 절대로 처음에 카운트다운 후에 밑걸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메리트 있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 이 채비가 바위나, 바위나 이제 암초지대에서 밑걸림이 발생할 경우, 주로 이제 추가, 추가 이렇게 박히는 경우나 아니면 채비가 이렇게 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요 편대, 요 스테인레스 요 요 길이, 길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바위를 타고 오다가 이런 식으로 끼더라도 다시 튕겨 나오게 됩니다. 이 반발력에 의해서 튕겨 나오게 됩니다. 요거는 실제로 말로 설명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실제로 제가 밑걸림이 많은 곳에서 하루 종일 실험을 했는데, 이 태안, 태안의 만대하고 학암포 그리고 구름포 그쪽에 이제 유명한 광어 포인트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해서 딱 채비 두 개 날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 채비가 자체 걸려, 걸린 거라기보다도 원줄이 바위에 있는 따개비나 굴에 쓸려 가지고 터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추를 달아 가지고 이런 형태가 됐고요. 요 위에 바늘에다가 아, 웜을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웜은 아, 평소 사용하시는 루어 낚시할 때 사용하시는 웜을 아무거나 다셔도 되는데, 가급적이면은 너무 길지 않는 웜을 다, 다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웜을 장착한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부력체가 단순히 어떤, 어떤 부력, 부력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액션을, 액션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력체 자체가 어떤 minnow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력체와 뒤에 여기 트레일러로 달려있는 웜, 요거가 하나 일체가 돼가지고 요게 하나의 루어 채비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길게 달게 되면은 약간의 이제 경계심도 유발시킬 수 있지만, 어, 배스 낚시의 경우에는 길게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특히 이 부력체 때문에 채비가 떠 있지만 여기에 이제 또 튜브 웜이나 그런 이제 floating worm을 달게 되면은 채비가 이런 식으로 뜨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당기면은 다시 내려왔다가 뜨고 이런 식으로 액션이 나옵니다. 지금은 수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보여지지만 실제로 수조에서 테스트를 해보면은 채비가 그냥 손으로 그냥 가만히 놓더라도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웜이 이제 가라앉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가라앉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그리고 floating worm을 달았을 때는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요거를 이제 좀 더 이제 이제 강한, 이제 강한 로드를 이용해서, 특히 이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그 농어형, 바다 농어형 그 로드를 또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 원투, 원투 채비하고 루어 채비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오십 그램 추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끝에 요 스냅에 직결하시고요.
아까랑 채비 형태는 똑같습니다. 하나 무게가 삼십 그램하고 오십 그램하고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원투력이 상당히 증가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태안에서 삼십 그램, 삼십오 그램, 그리고 오십 그램 이렇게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 채비는 물속에서 가만히 채비를 두더라도 이 자체적으로 액션이 살아납니다. 파도에 의해서, 조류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액션이 살아나고요. 살짝 끌어주면은 채비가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하면서 이 자체 minnow 효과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채비 자체가 밑에 요 봉이 바위에 오다가 밑걸림이 발생하더라도 위에 요 편대에 의해서 다시 반발력에 의해서 튕겨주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채비를 사용해 보시고 경험을 해 보시면은 어, 이 플라즈마 미사일 투의 위력을 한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어, 이걸 가지고, 어, 고삼지, 어, 배스 보팅을 갑니다. 거기서 반드시, 어, 런커, 런커는 아니겠지만 배스를 잡아서 이거랑 같이, 이 채비랑 같이 인증샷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즈마 투 매력에 한번 빠져보십시오. 감사합니다.